안녕하세요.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현대실용음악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고희선입니다. 어, 보통 실용음악과에 다닌다 하면은 제일 먼저 보컬이야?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듣는데, 우선 저는 피아노 전공이고, 그리고 피아노 전공이라고 말을 하면 바로 피아노 몇 년 쳤어? 라는 질문을 많이 들어요. 근데 그 두 개 질문은 너무 많이 들어서 익숙하고, 피아노는 저는 클래식 피아노 친 것까지 합하면 십팔 년 동안 쳤고, 그다음에 굉장히 예체능을 하면은 돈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들 하는데 의외로 평범한 친구들이 많이 다닙니다. 보통 일 학년 때는 이제 전공실기하고 더불어서 어, 컴퓨터 음악이라는 미디 프로그램의 기초를 다루고요. 이 학년 때는 이제 화성학이나 어, 시창청음, 합주실기 같은 이제 음악에 대한 지식을 더 쌓을 수 있는 것들을 배우고, 이제 삼, 사 학년 때는 더 발전된 영상음악이나 어, 전공실기도 이제 일 대일로 똑같이 계속 진행되고, 음반 프로덕션 같은 그런 프로듀서가 할 법한 것도 하고요. 그다음에 레코딩 실습이라는 과목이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음향 엔지니어들이, 음악 기사들이 하는 것들을 많이 배웁니다. 일반 음대는 어 이제 보통 악보를 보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곡을 해석해서 연주를 하는 반면에 실용음악과는 거의 즉흥적인 게 굉장히 많고요. 그리고 리듬 스타일도 굉장히 다양하고, 어, 화성학도 어, 음대는 전통 화성학을 배우는 반면에 어, 실용음악과는 재즈 화성학을 따로 배워요. 그래서 그 두 개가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. 보통 대표적으로 어, 세 가지를 말하자면 음악 분석이라는 과목이 있는데, 음악 분석에서는 어, 영화 오에스티나 음악을 듣고 그거에 대해서 음악을 분석하고 레포트를 쓰는 가- 과제를 하고요. 그다음에 컴퓨터 음악이나 영상 음악이라는 과목에서는 이제 본인이 직접 그 영상에 맞는 음악이나 뭐 본인이 직접 쓴 곡을 이제 직접 미디로 어, 편곡도 하고 어, 믹싱도 하고 그런 과정을 거쳐서 과제를 내기도 하고, 그 다음으로 합주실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음을 듣고 따서 코드나 음을 따는 어, 과제가 있는데 그것을 카피라고 하고, 그 카피한 것을 사보하는 게 있어요. 어, 시벨리우스나 피날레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, 카피한 것을 찍고 그 다음에 그것을 교수님께 제출을 하고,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중간고사, 기말고사 때 칩니다.
네, 필요합니다. 어, 아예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고, 어, 타고난 센스나 감각이 있어야 뭐 과제할 때도 수월하고 나중에 연주할 때도 이제 순간순간 떠오르는 그 라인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음악적 재능이 어느 정도는 필요합니다. 음, 처음에는 예체능이 이제 편견이 뭐 다 군기가 엄청 심할 거다, 뭐 너무 으쌰으쌰할 것 같은 분위기여서 너무 걱정됐는데 우리 학교는 어, 되게 다들 자유롭고요. 선후배끼리나 동기끼리 굉장히 잘 지냅니다. 보통 대학원에 이제 진학해서 공부를 더 하거나 아니면 대학 교수, 보컬 트레이너, 강사, 어, 작곡가, 편곡가, 음향 엔지니어, 음반 프로듀서, 그다음에 영화 사운드 디자이너나 아니면은 공연 제작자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다음에 가수들 앨범 이제 노래 녹음할 때 뒤에서 반주를 해주거나 가수들 콘서트 할 때 뒤에서 반주해주는 세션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. 저희는 실기 칠십 퍼센트 그리고 수능 삼십 퍼센트인데 어, 학우들을 보면은 되게 등급이 제각각이어서 수능 등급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저희는 수시 때 이제 일반 실기 전형 딱 한 가지로만 학생들을 뽑는데요. 어, 이것도 정시와 마찬가지로 실기 칠십, 내신 삼십 퍼센트의 비율이 반영됩니다. 그래서 근데 들어온 학우들을 보면은 다 정시처럼 내신 등급이 되게 제각각이에요. 그래서 시, 수시 또한 음, 실기 비중이 훨씬 높습니다. 저희 학교는 이제 스케일을 추첨을 해서 어, 그 당일날 스케일을 뽑아서 앞에 가서 이제 스케일을 치고 이제 준비해온 입시곡, 자유곡 한 곡을 치고 끝납니다. 저는 어, 학원을 이제 꾸준히 다니면서 연습을 이제 굉장히 열심히 했고요. 어, 이제 실기장 가서 이제 한번 잘못 치거나 삐끗하면은 이제 좀 끝나는 거기 때문에 <laughs> 어, 열심히 연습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, 요즘에 전공 살리는 대학생들이 없- 워낙 없지만 실용음악과는 더 심한 것 같아요. 이제 되게 입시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돈이 많이 들고 대학에 들어와서도 앨범 준비 같은 것도 되게 돈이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돈 들어갈 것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사실 인맥도 너무 중요하고요. 마음을 엄청 독하게 먹고 연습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본인이 이제 기회를 스스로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음악이 정말 좋고 음악이 아니면은 못 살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이제 조금 진학을 어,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